안녕.
안녕하세요. 동동박사입니다. 오늘은 이 애벌레를, 여기 애벌레가 들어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꺼내봤는데 애벌레가 태어났어요.
음, 음.
장수풍뎅이 암컷으로 태어났습니다.
이거 산 거 아니에요?
산 건 아니고, 산 게 아니고 예전에 누가 준 거예요.
오.
누가 애벌레 줬는데 이렇게 태어난 거죠.
음. 누가 줬죠?
친구 아빠가 줬어요.
친구 누구죠? 밝힐 수 없나요?
박주원.
박지원 아빠한테 감사 인사.
박주원 아빠 감사합니다.
지금 몇 개월 만에 나온 거예요?
이게 약 1년 만에 나온 건데요, 거의.
작년 7월이었죠?
네, 작년 7월이면 11개월 걸렸는데
예. 이게 원래 어디 있었어요?
이게 원래
저번에 7개 애벌레 중에 하나가 번데기 방을 만들어 놓고 있어서 열어보지 못했죠?
하나예요. 기다리고 있었죠.
네, 근데 벌써 3영이라고 써있네요?
근데 네, 3년일 때 얘를 집어넣었거든요.
3영. 아, 혹시 이름도 있어요?
네, 에카입니다.
에카예요?
네, 제가 지어준 거예요.
아, 그래서 지금
장수풍뎅이.
얘를 꺼냈더니 장수풍뎅이에요.
장수풍뎅이가 된 거예요.
얘는 저번에는 다 사슴벌레였고 장수풍뎅이가 하나였어요 그때?
네. 네. 한 명은 죽었어요.
한 명은 죽었어요, 애벌레가.
아, 수컷이 나왔으면 좋았는데 그래도 암컷이니까 뭐 일단 사육은 해야죠.
그래요? 네. 그래서 그냥 오늘 뭐 할 거예요?
오늘 준비물을 알려드릴게요. 오늘은
네. 그냥 이대로 키우면 안 돼요?
암컷 혼자 키우는 사육통을 만들 겁니다.
아, 그래요.
준비물을 가르쳐 주실게요. 발톱밥, 그 다음에 사육통, 이게 뭐지?
발효톱밥, 사육통.
방충망, 분무기, 나무, 그리고 키울 장수풍뎅이. 한번 사육을 해볼게요.
이렇게 큰 데다 만드나요?
저는 얘가 하도 시끄러워가지고 저는 얘를 큰 데 놔둡니다.
확실히 장수풍뎅이는 크네요. 사슴벌레랑 다르게.
네, 얘가 암컷보다 커요.
예.
사슴벌레 수컷보다.
이게 뭐죠? 발효톱밥이죠?
네, 바로 톱이죠.
발효톱밥은 집도 되고 먹이도 되고.
애벌레한테는 밥이죠.
그렇죠?
장수풍뎅이는 수컷이랑 같이 있을 때는 이렇게 꾹꾹 눌러줘야 되는데 저는 그냥 암컷 그냥 눌러줄게요. 발톱이 조금 없네요. 조금만 넣을게요. 조금 더 넣을게요. 됐다.
그러고 보니까 장수풍뎅이는 날아갈 수 있지 않나요?
네.
이미 몇 번 날려보낸 적 있죠?
한 5번?
5번이나 날렸어요?
네.
이렇게 꾹꾹 눌러주시고요.
예.
그 다음에 이 나무목, 나무목 배치를 하고, 얘네가 넘어지면 혼자 못 일어나요.
뒤집어지면 못 일어나죠?
네.
자꾸 일어날 거를 깔아주는 거예요?
네.
이거 문 좀 닫아. 모기 들어와.
이렇게 나무를 뿌려주고, 아, 맞다. 곤충젤리. 잠시만요. 곤충젤리를 넣을게요.
한 마리인데 두 개 넣어줄 거예요?
장수풍뎅이는 네, 먹는 양이 엄청 많아요. 그래서 하루에는 한 2개씩은 금방이거든요. 얘를 먼저 넣죠. 이제 장수풍뎅이를 한번 넣어볼게요.
야. 부으면 안 돼요?
부으면 안 돼요. 얘가 만지기가 아주 아프니까 나무로 올라타라고 할게요. 아, 진짜 거부 좀 하지 마. 아, 뜨거워.
그냥 붓는 게 어때요?
붙는 게 낫겠네요.
이렇게 뒤집어지면 못 일어나서 나무목을 깔아준 거죠?
네. 한번 얘가 젤리를 먹나 해볼게요. 먹네요.
먹어요? 그래요.
먹는데 지금 먹기 심각한 거예요. 이제 마지막이죠. 아니, 마지막이 아니지. 이제 물을 좀 뿌려주죠.
장수풍뎅이는 종류가 따로 있어요? 뭐 넓적 사슴벌레, 그다음에 뭐 사슴벌레 종류가 많이 있는 것 같은데.
장수풍뎅이로 이게 벌써 들어가네요.
왕, 네.
장수풍뎅이도 종류 많아요. 헤라클레스 풍뎅이, 그냥 장수풍뎅이 이 친구, 그리고 오각불 장수풍뎅이, 그 다음에 코카코스 장수풍뎅이, 아치스 장수풍뎅이, 그 다음에 또 여러 가지가 엄청 많아요.
이 친구는 그냥 장수풍뎅이에요?
이 친구는 그냥 장수풍뎅이입니다.
사슴벌레는 종류가 어떻게?
사슴벌레는 왕사슴벌레, 톱사슴벌레, 넓적 사슴벌레는 제가 다 키워본 거고, 지금 넓적 사슴벌레 지금 여기 있습니다.
예.
어쨌든 그 다음에 또 메탈리퍼 사슴벌레, 메탈리퍼 가위 사슴벌레, 그 다음에 팔라완 넓적 사슴벌레, 사슴벌레는 아는 애가 너무 많아가지고 너무 많아요.
그래요. 오늘은 뭐 여기까지 할까요?
이제 네, 방충망.
아, 그걸 덮어줘야 되죠?
방충망을 왜 하냐고 묻는 분들이 있을 텐데 얘가 이게 날파리가 못 들어오게 이렇게 덮는 거거든요.
젤리 때문에 날파리가 생길 수가 있어서.
네. 근데 얘 덮어도 그냥 이걸 들어와서 반충만 못 들어오고 그냥 있어요. 이렇게 사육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완성했어요?
네, 완성.
자, 오늘도.
오늘은 장수풍뎅이 사육 세트를 해봤습니다. 수컷은 나중에 한번 구해볼게요. 일단 오늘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다음번에 만나요. 안녕.